골로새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의 옥중에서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을 향하여 쓴 서신입니다. 그리스 역사가인 유세비우스에 의하면 바울은 1차 로마 투옥에서 풀려난 후에 2차 투옥에서 순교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복음의 전달자로 산 그의 마지막 여정인 로마의 옥중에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빌레몬서와 함께 골로새서를 쓰게 됩니다. 골로새서를 쓴 그 시기는 로마에서의 1차 감금 때로 추측되어집니다. 1차 감금은 가택연금 상태입니다. 가택연금은 이제 비교적 자유롭습니다. 항상 그 로마 군인과 함께 해야 하는 제약이 따르는 상황이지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가리지 않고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위해 로마에 있는 유대 지도자들을 초청하여 그곳으로 초청하여 영접하고 또 담대히 복음을 전하고 또 그곳에서 골로새서와 같은 서신으로 복음을 전하며 그렇게 2년 동안 구류하게 됩니다. 골로새서 편지를 받는 수신자는 골로새에 거주하고 있는 성도들인데 사도 바울은 사실 그들을 알지 못합니다. 바울이 골로새에서 복음을 전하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그러면 어떻게 골로새서에 복음이 전해지고 어떻게 해서 골로새서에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는가? 이것은 참으로 신비스러운 복음의 능력입니다. 사람의 힘이 아닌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행하여진다는 그 복음의 능력입니다. 바울이 3차 전도 여행 때 에베소에 있었거든요. 그때 만 3년, 더 정확히 말하면 2년 3개월 정도 복음을 전했는데 처음에 3개월은 회당을 찾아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기도하러 회당으로 찾아왔기 때문이지요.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유대인들의 반발이 너무 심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포기했을까요?
아니지요. 사도 바울은 두란노 서원을 빌려서 또다시 복음을 전합니다. 고대 사본들 가운데 하나인 베자 사본에 의하면 이 사도 바울이 이 두란노 서원에서 오전 11시부터 오후 4시간 이 복음을 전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 시간은 사실 점심 낮잠을 자는 휴식 시간이랍니다. 낮 시간 가장 더울 때에 두란노 서원을 빌릴 수밖에 없었던 바울은 2년 동안 열악한 환경 가운데서도 복음을 전합니다. 그때에 에베소에 있는 두란노 서원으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기 위해 모여들지요. 그에 대한 기록이 사도행전 19장 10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아멘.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두란노 서원에서 낮 시간에도 주님의 복음을 전했고, 그때에 소아시아에 사는 사람들이 그 복음을 듣기 위해 에베소로 모여들었다는 것이죠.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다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듣던 그 사람들 중에 에바브라라는 사람이 한 명 있었습니다. 그때 복음을 들은 에바브라는 그 사람의 자신의 고향이 어디냐면 골로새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의 복음을 듣고 에베소에서 듣고 자신의 고향인 골로새에 가서 복음을 전했고, 그가 선포된 복음으로 골로새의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이 얼마나 감동스런 복음의 능력이며 성령의 일하심입니까? 전도자에 의해 성도가 믿게 되고 교회가 세워졌습니까? 아닙니다. 복음의 능력입니다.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처럼 복음의 능력으로 증인된 삶을 살게 되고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되고 복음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로 또 믿게 되고 복음의 능력으로 공동체가 세워졌습니다. 또 복음의 능력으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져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교회는요, 건물을 갖춘 지금의 교회와 다릅니다. 가정교회지요. 골로새서 교회는 그 어떤 성도들이 있나 기록을 보면은 에바브라 방금 말씀하셨죠. 에바브라, 바울의 복음을 전해들은 에바브라, 그리고 빌레몬서, 부자지요. 또 빌레몬서의 종 오네시모, 또 압비아와 아킵보, 이분들이 골로새서 교회의 성도들 중에 한 명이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정교회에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고 그곳에 있던 원주민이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몸을 이룬 성도들은 함께 모여서요, 공동 식사를 나누고 예배를 함께 드렸습니다. 예배가 끝나면은 병이 들었거나 사정이 있어서 참석 못한 성도들에게는 따로 챙겨놓은 음식을 또 가져다 주기도 하였습니다. 한번 지도를 보시죠. 지도에 빨간 색깔 동그라미로 에베소가 보입니다. 작은 동그라미가 에베소입니다. 골로새는 에베소에서 동쪽으로 약 160km 떨어진 곳에 위치했습니다. 골로새 주변으로 점이 하나, 둘, 세 개 딱딱 찍혀 있어요. 히에라볼리와 라오디게아인데요. 이 골로새와 히에라볼리와 라오디게아는 삼각점을 이루면서 같이 붙어 있습니다. 도시가. 바울의 골로새서 편지를 전달한 사람이 두기고인데, 바울은 골로새서에 보낸 편지를 이 라오디게아에 있는 교회와 또 히에라볼리에 있는 교회가 서로 돌려가면서 이 골로새서 서신을 읽기를 권했습니다. 그럼 바울이 한 번도 가본 적도 없고 또 복음을 전한 적도 없는, 그래서 얼굴을 알지 못하는 골로새 성도들에게, 그리고 그 가까이 붙어있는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의 성도들에게 돌아가면서 너희들이 이 서신을 봐라. 이 서신을 바울이 감옥에서 쓴 이유는 무엇일까요? 골로새 도시는 한때 무역도시로 크게 번창한 도시였습니다. 바울이 있던 당시에는요, 라오디게아나 히에라볼리보다는 조금 더 조그만한 도시로 쇠퇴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비록 작은 골로새 도시이긴 하지만 각 대륙에서 오고 가는 무역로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겠지요. 많은 종류의 사람들이 모일 것입니다. 새로운 신지식들이 모여서 교차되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새로운 곳에 목말라는 사람들이 많았고요. 또 우상을 숭배하고 여러 종족들이 혼합하여 거주하는 도시였습니다. 당시 골로새에는 어떤 사람들이 살았는가? 잡다한 신을 섬기는 불리기아 원주민들, 이분들은 원주민입니다. 그리고 이주하여 온 헬라인들, 그리고 디아스포라 유태인들, 이러한 유대인들, 이러한 종족들이 섞여서 살고 있었고, 그곳에 바울을 통해 복음을 들은 전도자 에바브라에 의해 복음이 선포되었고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그리스 신학자 유세비우스에 의하면 AD 61년쯤에 이 골로새에 지진이 일어났다고 해요. 그래서 이 복음이 심겨지고 교회가 세워졌지만 이 지리적인 조건으로 다양한 종교들을 혼합하여 그들은 숭배하고 있었고, 또 파괴적인 그 지진으로 삶까지도 피폐해지고 불안해지자 그 틈을 타서 이단들이 활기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바울이 로마의 가택연금 상태에 있을 때 에바브라가 바울을 방문했고 골로새 교회의 아름다운 소식과 함께 근심 어린 소식도 함께 듣게 된 것이죠. 무엇이냐? 근심 어린 소식은 복음이, 순수한 주님의 복음 위에 플러스 알파가 더해져서 그 플러스 알파가 성도들을 사로잡고 혼잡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쓰게 된 것입니다. 당시 골로새에 들어온 이단이나 지금 시대의 이단 또는 거짓된 것 또는 헛되고 망령된 것들은 나 이단이요, 나 헛되고 거짓된 것이요 라고 드러내면서 오지 않습니다. 골로새 교회의 이단의 본질에 대해서는 많은 논의가 있어 왔지만 거짓 가르침이 정확히 무엇인지는 아직도 분분합니다. 단지 골로새서 2장 8절에 세상의 초등 학문을 가르치고 2장 18절에 천사를 숭배하며 2장 21절에 금욕주의자인 것을 보아 당시 초대 교회들을 괴롭힌 초기 그 영지주의자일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영지주의 다 아시죠? 영지주의가 완전히 발전한 그때는 2세기, 3세기 때입니다. 근데 지금은 AD 60년대죠. 이때는 아주 초기의 영지주의로 교회에 그리 큰 위협이 되지 않았습니다. 특히 초기 단계의 영지주의는 하나의 거대한 이단적인 그 운동이라기보다는 어떤 분위기 또 어떤 풍조였습니다. 거짓 교사들은 에바브라가 소개한 복음은 단순하고 초보적인 믿음이다라는 어떤 분위기를 그 성도들 안에서 이끌어갔고 그 복음 위에 알파를 더하여 복음을 완성하고 완전하게 해주겠노라고 주장한 것이죠. 거짓되고 망령된 어떤 것의 초창기는 충만해지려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그 충만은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채우려는 어떤 것입니다.
거짓과 거짓교사, 이단 등은 그럴싸한 말로 그것을 채운다라고 하지요. 너희들이 들은 복음을 수용하는 채 하면서 들어오지요. 그리고 목말라 하는 성도들을 향하여 한마디 던집니다. 더 완벽한 복음이 여기에 있다. 이제 우리가 너희를 위해 복음 위에 플러스 알파를 더하여 완성된 복음의 마무리를 해주겠다. 그러면 너희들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것이다. 피폐해진 사람들, 썩은 동화끈이라도 잡기를 원하는 사람들의 간절함, 더 완벽해지고자 하는 사람들의 교만을 이용합니다. 그들에게 솔깃한 것은 무엇일까요? 화려한 것이겠죠? 좋아 보이는 것이겠지요? 또 탐스러워 보이는 것이겠지요? 신비하거나 신비스러운 것에 초점을 맞추어서 성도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그 신앙을 부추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들만이 구원의 길이다라고 본색을 드러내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 모든 것으로부터의 해답을 이야기합니다. 그 해답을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찾습니다. 예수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로 충만. 이것에 관한 진리의 선포가 바로 골로새서입니다. 여러분, 예수 충만, 오직 예수 충만, 예수 충만, 이것으로 족합니다. 이 말씀 너무나 많이 들어보셨지요? 혹 이 말씀에 어떤 감흥도 없고 감동도 없고 더 이상의 갈급함도 없고 아멘 크게 외칠 사모함도 없이 혹시 식상한 것처럼 느껴지시나요? 나는 더 달콤한 것을 원해. 나는 나의 지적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을 원해. 왜 더 있어 보이는 것으로 나에게 채우지를 못합니까? 그래서 입맛에 맞지 않으면 터덜터덜 불평하게 되지요. 설교가 왜 저래? 왜 은혜가 없어? 지속된 불만에 믿음의 신앙의 기반은 약해집니다. 급기야 분위기와 풍조를 만드는 것에 나 자신도 모르게 동조되지는 않았나요? 우리는 악한 본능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악한 본능은 너무나도 변덕스럽습니다. 거짓된 것의 초기는 어떤 분위기하고요, 어떤 풍조라니까요. 그래서 우리는요, 깨어 있어야 돼요. 기도하지 않으면 내 마음을 다스리기가 힘듭니다. 말씀 위에 서지 않은 어떤 분위기와 말씀 위에 서지 않은 어떤 풍조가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때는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그 분위기와 그 풍조에 하고 싶은 말 많지요? 줄이고요. 내 판단 많지요? 멈추고요. 긍휼히 여겨달라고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예수로 충만케 해달라고, 내 영을 주님으로 채워달라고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바울은 2장 8절에 말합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아멘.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를 통해서 만물보다 먼저 계신 교회의 머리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충만이 답이라고 연일 연일 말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18절에서 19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시죠. 골로새서 1장 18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아멘. 사도 바울은 모든 만물보다 먼저 계신 교회의 머리신 예수 하나님의 아들 예수 충만이 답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이 뜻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그 하나님의 모든 충만이 그의 아들 예수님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을 기뻐하셨다는 의미입니다. 이와 함께 예수님의 충만이 여러분의 영 안에 머물러 있기를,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1절, 2절로 인사를 이제 끝낸 후에 바울이 골로새의 성도들을 생각할 때에 마음에 품은 심정을 나타냅니다. 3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아멘. 3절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너희들을 인하여, 너희들로 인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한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누굽니까? 골로새에 있는 알지 못하는, 만나지도 못한 성도들이지요. 바울 사도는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한다라고 기록을 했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우리라는 단어를 넣었지요. 우리라는 단어가 들어가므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는 나 바울의 아버지, 그리고 골로새 성도들의 아버지, 우리의 아버지라는 것이죠. 그렇게 말함으로 재차 골로새 성도들은 너희들은 참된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재확인시켜 주는 것입니다. 에바브라가 전해준 복음이 완전하고 구비된 복음인지 아닌지, 또 자신들이 복음으로 인하여 성령 안에서 새로운 삶을 제대로 살고 있는지 아닌지 고통스러운 의심 앞에 선 골로새 성도들입니다. 그들에게 바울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는 너의 아버지고 나의 아버지고 우리의 아버지다. 재차 확인해 줌으로써 너희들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의심하지 말라, 흔들리지 말라는 것이죠. 우리는 믿음이 연약한 지체, 육신이 연약한 지체를 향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당신은 고귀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축복의 말로 건네기를 소망합니다. 그들을 향하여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 때마다 간절히 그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기도의 지경을 넓히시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바울은요, 정통 유대인 아닙니까? 골수 유대인입니다. 민족주의가 아주 강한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이방인 에바브라, 혼혈아 디모데, 그리고 골로새 도시의 원주민들, 디아스포라 유대인, 이주한 헬라인들, 혼합 종족들을 향하여서 우리라는 표현을 써서 하나님 안에서의 우리는 하나임을 자신의 진정성 있는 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사도 바울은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그들을 향하여 기도하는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때마다 기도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 기도하는 시간마다 주님 안에서 소망을 가지고 너희를 위해 기도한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감옥 안에서 너희들에 대한 기쁜 소식을 들었을 때에 기뻐하고 너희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함을 드린다라고 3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녀를 위해서 또 나의 부모님을 위해서 얼마든지 애통해하며 간절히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또 교회의 형제의 자매를 위해서 이따금씩 통곡하며 눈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열방을 위해, 나라를 위해 기도 제목을 두고 합심하여 기도할 때에 기도할 수 있습니다.
부모는 자기 자신이 옥에 갇혀 있을 때라도 자녀의 믿음을 위해 기도 때마다 충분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왜요? 배 아파 낳은 내 사랑하는 자녀니까요. 사도 바울에게 형제 자매는 주 안에 있는 모든 성도입니다. 보세요. 사도 바울은 감옥에 매여 있는 몸이지요. 예측할 수 없는 미래 속에 가여 있지요. 그런데 그는 그 속에서 매일 기도합니다. 기도 올리는 때마다 기도와 감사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주 안에서 얼굴을 알면서 관계를 맺었던 성도나 또 전혀 만나지 못한 성도나 하나님 안에 그들은 한 가족이기에, 한 형제 자매이기에 소망을 두고 기도와 감사로 쉬지 않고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울은 왜 그것이 가능할까요? 예수의 영이 머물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으로 충만하니 감옥이나 궁전이나 어떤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는 것이고요. 또 자신의 목숨과 같이 소중히 여겼던 율법주의, 민족주의 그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자유인이나 종이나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고 얼굴 한번 보지 못한 성도들이 주님 안에서 한 자매요 한 형제니 참 자녀를 위해 기도하듯이 자신의 자녀를 위해 기도하듯이 쉬지 않는 기도와 감사로 하나님께 올릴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기도는 이렇게 확장된 기도입니다. 기도의 지경을 넓힌 기도입니다. 내 염려, 내 미래, 내 삶, 내 가정, 내 교회, 거기에서 더욱 지경을 넓혀서 만난 적 없으나 내 형제 자매를 위해 간구하는 간절함과 감사와 수고로 기도하는 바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에 말합니다. 로마서 12장 15절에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아멘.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는 그것은요, 값싼 동정 또는 형식적인 공감, 형성, 그것이 아닙니다. 내가 즐거울 때 함께 즐거워하고 내가 슬플 때 함께 우는 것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쉽습니다. 내가 기쁘고 내가 슬프니까요. 그러나 내가 슬픔에 다 있는데 내 형제 자매와 함께 기뻐하고, 내가 기쁜데 기쁜 일로 가득 기쁜데 형제 자매로 인해서 내가 그 마음을 알고 함께 우는 것은 사실 어렵습니다. 또한 슬픔을 함께 나눈 것은 쉬운데요. 상대방의 온전한 기쁨을 내가 그 기쁨을 진정으로 함께 나누는 것도 사실은 어렵습니다. 사도 바울은 과연 육적으로 힘든 이 상황, 미래를 향하여 불특정한 상황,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의 기도로 충만해 있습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이 예수 안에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과 그리고 믿음과 사랑을 받쳐준 근거, 그것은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4절 5절 말씀이죠. 4절 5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아멘. 믿음, 사랑, 소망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향해 위를 바라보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 자신이 직접 전도하지는 않았지만 골로새 성도들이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응답하여 구원받은 것에 감사했습니다. 사랑은 밖으로 향하는 거죠. 이웃을 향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믿음이 구체화된 것으로 믿음의 열매요, 믿음의 참 증거이지 않습니까? 요한 사도는 이렇게 얘기했죠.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하나님은 사랑이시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을 안다고 말했습니다. 바울은 에바브라부터 골로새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에 대한 소식을 듣고 그들을 위해, 그들 자신을 위해 하늘에 쌓아둔 소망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더욱더 감사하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믿음과 사랑은 미래도 역사하실 하나님이심을 확신하는 소망에서 나옵니다. 소망은 아직 우리 손에 닿지는 않았지만 미래에 감춰진 어떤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소망의 확신은 전적으로 주님을 더욱 믿게 하고 이웃을 사랑하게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권하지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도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이것은 바울의 자만이나 교만에서 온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뒤 자신이 정말 예수님의 본받아 살아온 인생이었기 때문입니다. 골로새서 2장 3절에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아멘. 무엇보다도 그 안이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무엇보다도 여러분과 저의 심령에 그리스도로 가득 채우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가득 채움은 내가 채우시는 게 아니죠. 내가 하나님을 찾으려 할 때, 주님을 만나려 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것이지요. 저 또한 그리스도로 충만하지 않으면 아무리 말씀을 읽고 또 읽어도 감동도 없고요, 감흥도 없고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요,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요, 깨닫지도 못하고요, 말씀을 전해도 허공만 맴도는 외침 속에 거하게 됩니다. 이거는 참으로 슬픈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 저는 주님 앞에 엎드리며 사모함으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바울은 이미 감옥에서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누렸고, 그리스도의 풍성함은 그의 기도의 지경을 넓혀서 알고 있는 성도이든 잘 알지 못하는 성도이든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한 형제요 한 자매이기에 진실로 그들로 주님 안에서 소망을 두고 시간대마다 기도하며 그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나갈 수 있었습니다. 바울의 쉬지 않고 감사함으로 기도할 수 있었던 그 비결은 바로 예수 충만입니다. 복음인 예수, 예수 충만으로 사랑하는 성도님, 믿음 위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시기를, 주 안에서 풍성함과 감사함을 누리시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이 시간 찬양하며 나갑시다. 오직 예수 안에서 나는 만족합니다. 주님으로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주님 영원한 왕이 되셔서 내 안에서 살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